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휴먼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맛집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있는 거고요. 사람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최미자 소머리국밥. 주변에 국밥집들이 참 많은데 국밥집을 아주 평정을 했습니다. 전화통일했습니다. 메뉴도 많지 않습니다. 국밥과 뭐 수육 정도인데 왜 이런 인기 맛집으로 우뚝 섰을까요? 한번 현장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네, 여기가 국밥집 본관이고요. 아이고, 대기 손님들이 벌써 가득합니다. 국밥 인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메뉴는 참 단촐합니다. 국밥과 수육. 자리에 좀 앉았고요. 이렇게 앉으면 이제 기본 반찬이 나옵니다. 깍두기와 김치. 여기 이제 국밥이 나오면 되는데요. 네, 1981년 설립된 어느덧 반세기 역사네요. 국밥이 나왔습니다. 국물 반, 고기 반입니다. 네. 사골로 우려낸 국물은 아주 진하고요. 고기는 아주 넉넉해 보입니다. 이러니 소문이 나쁠 리 없죠. 자, 여기에 김치나 깍두기를 넣으면 또 비릿함도 없어지고요.
몇 시까지 하죠?
원래 4시까지 하는데 손님 고기가 빨리 떨어져요.
네.
오늘 일관에 가시면은 저희보다 훨씬 늦게까지 하니까 거기 가서 말하시면 금방 해드려요.
네. 일관, 별관.
일관.
일관, 예.
네, 포장 주문도 많은 듯 보입니다. 네, 수북히 쌓여있죠? 자, 이 집이 맛집으로 소문난 건요. 예, 골프 8학군답게 말입니다. 주변에 골프장이 아주 많습니다. 아침 6시 문 여는 것도 골프장 손님 때문이고요. 화담숲 스키장도 있고요. 네, 고기가 많고 국물도 진하고 반찬도 맛있고. <laughs> 같은 시간 주변 국밥집입니다. 손님은 적고 한산해 보입니다. 소문 참 무섭죠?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